여러분, 구독해주세요. 여러분들 탈북스토리 그게 270만 명이 넘게 봤잖아요. 270만 명이 넘게 봤는데 나는 그게 그렇게 퍼져가지고 학교에서도 보여주는 거 상상도 못했거든요. 근데 내 탈북스토리를 학교에서도 보여주고 그리고 외국에서도 내 탈북스토리를 보여주는 사람들이 많대요. 그걸 직접 학교에서. 근데 어떤 분이 오늘 페이스북으로 메시지를 보내주면서 탈북스토리를 열심히 보고 있다는 거야. 학교에서 틀어준 거거든요. 보시면은 이건데 봐요. 학교에서 이렇게 내 탈북스토리를 틀어준대요. 나 이 정도로 내 탈북스토리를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유명해지고 다들 이거 가지고 막 뭐 만들고 뭐 쓰고 막 이런 거 진짜 말 생각도 못 했거든요. 근데 이런 일들이 생기나 봐. 학교에서 이거 보여준대. 잘 보고 있다는 거야. 그러면서 이거를 찍어가지고 이거 보내주는 거야. 이제 페이스북 메시지로. 그래가지고 뭔가 감동받으면서도 애들이 저걸 보고 느끼는 게 뭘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가더라고 머릿속에서. 그리고 종종 페이스북으로 메시지로 이제 그게 이제 와요. 이제 자기가 뭐 만들고 싶은데 책을 내고 싶은데 그리고 아니면은 이제 뭘 이제 해야 되는데 그걸 좀 필요한데 혹시 쓰면 안 되겠냐고 이런 식으로 이제 종종 연락들이 많이 오는데 제가 지금 그거를 지금 확인을 하고 나서 답장을 안 해주고 있거든요. 초상권이 있음. 아, 저런 거 보여주는 거 상관없어. 뭔 초상권이야. 그래가지고 한편으로는 되게 좋으면서도 되게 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고, 아, 근데 이왕이면은 저렇게 퍼질 줄 알았으면은 그 앞부분 뭐 좀 이제 올릴게요 막 이러던가 이런 말들이라든가 뭐 뒤에 부분이라든가 뭐 이런 거 편집을 하든가. 나는 그 유튜브에 있는 탈북 스토리가 생으로 올라간 거거든요. 중간에 두 번 말하는 거라든가 이상한 말이라든가 그런 걸 자르지 않고 그냥 말한 그대로 올린 거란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좀 편집을 해가지고 올릴 거라 이런 생각도 들고, 아니 근데 그래 차라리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올라가가지고 사람들이 보는 게 낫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, 그리고 여러분들 되게 좋게 봐주셔서 이게 탈북스토리를 그 1시간 44분짜리인데 그걸 여러분들은 아마 대부분 사람들은 너무 길어가지고 무슨 영화도 아니고 아 그냥 5분 정도 볼까 잠깐 볼까 클릭했다가 대부분들 끝까지 본 사람들이 많다는 걸 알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게 봐주시고 또 찾아봐가지고 인사까지 해주시고 진짜 고맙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그것 때문에 저를 또 이제 많은 탈북자분들 이해가 된다, 이제 좋게 봐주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종종 많으신데 되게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일단 한국에 와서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받아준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고마워요.